Transport regarding countermeasures for COVID nineteen. In order to prevent the spread of the disease, please wear a mask in the trains and on the platforms, refrain from talking, and abide by telecommuting.
ジェイアール線はお乗り換えです。 We will soon make a brief stop.
도착했는데 나 뒷골목으로 온 것 같아. <laughs> 저번에 왔을 때는 정문으로 오고, 그래서 사람이 많지 않다. 원래 가는 길이 되게 웅장하거든요. 근데 내가 뒷골목으로 와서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거는 약간 오키나와 같은데? 뭐 오키나와도 일본이니까 다르다고는 할 순 없겠지만 오키나와스러워. 역시 여기는 또 와도 좋네. 확실히 그때 왔을 때도 날씨가 좋긴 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또 좋다. 진짜 여긴 두 번 와도 좋은 것 같아. 근데 현재 시각 여덟 시 반. <laughs> 사람 겁나 많아. <laughs> 저번에 왔을 때보다 관광객이 한 열 배는 는 것 같아요. 와. 이거 하나 사야지. 어, 이쁘다, 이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나 구입했습니다. 야, 날씨가 한몫 다 했네. 지금 제가 정상으로 올라갔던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다른 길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박물관 가는 쪽. 그래서 그런지 보이는 풍경이 많이 다르다. 그 토리가 없어. 토리 사이로 가고 싶었는데. 여기가 main street거든요. 근데 내가 아까 잘못 와서 일로 왔는데 이쪽보다 이쪽에 볼 게 더 많은 것 같아. 먹을 것도 있고 살짝 구경을 하면서 전철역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왔을 때는 문을 다 닫았는데 지금은 상점이나 먹을 게 다 열었네.
근데 나는 니시키 시장을 가서 이것저것 주워 먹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먹을 건 없을 것 같아요. 아, 배고프다. 생각해보니까 어제 저녁도 안 먹었어야죠. <laughs> 점심에 뭐 먹었지? 텐동 먹고 저녁에 뭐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애매했어. 왜냐면 졸렸거든. 그러니까 잠은 열한 시에 자긴 했는데 근데 여기 뭐 먹을 게 있나 모르겠다. 또 사는 거 안 보여드렸는데 이 친구 샀습니다. 얘가 행운을 갖다주는 흰 이나리라고 해요. 흰용. 교토. 오뚜기야, 오뚜기. <laughs> 이거 하나 사야지. 여기가 이나리 신전, 이나리 temple이잖아요. 이나리가 유부초밥이라는 뜻도 있대요. 먹고 갈까? すいません。 어, 二つください。はい。はい。두 개 샀어. 가서 먹어야지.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빨리 이거 먹고 싶은데 먹을 시간과 장소가 없네. 저 잘 보입니까? 저 먹어볼게요. 오. 니시키 시장 다시 왔습니다. 확실히 사람이 없지만 그만큼 오픈 준비를 하고 있다, 사람들이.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 어, これ一つ。何ですか？これ一つください。はい。 어, 이거 세 개 시켰어요. 하나, 둘, 셋. 아, 테이블 大丈夫ですか?はい. 내 거 굽고 있어. 아, 맛있겠다. 아, 今?はい。はい。 과연. 이거는 갈비? 음, 맛있어.
새우. 음, 버터 간장 새우나. すみません。あ、ビール一つ。はい、ビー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름도 모르는 이거. 마지막 한 입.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은 있는데 그 꼬치 세 개랑 맥주 한 잔 마셨는데 이만 원 나왔어요. 그럼 많이 비싼 거 아닌가? 시장을 하라 그래 그래서 벌써 말 꼬이는 것 같아. 취했나 봐. 아, 일단 뭘 또 먹을 거 있으면 먹어볼까? 확실히 어제보다 사람이 적긴 하죠. 어제는 막 사람 치였는데 이제 막 오픈해서 사람이 많지 않아. 어, じゃがいもこれ何ですか？ <laughs> ポテト。あ、ビーフ。あ、これ一つください。はい。 감자 고로케 하나 시켰어요. 삼백 엔. 약 삼천 원. 무슨 맛일까요? 어디서 먹을 데 없나? 음, 음, 맛있다. 감자 고로케. 음, 음, 맛있다 이거. 와, 이거 포테이토 고로케 너무 맛있어서 <coughs> 살에 걸렸나봐. 어, 뭔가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뭔진 모르겠지만
本日は敷地外歩く行為はご遠慮いただいております。
에비 덴푸라. 아, これ一つ。はい。
声での会話などはお控えいただきますようお願い申し上げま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오.
와, 튀김 진짜 맛있었다. <clears throat> 근데 아까 먹은 맥주가 지금 올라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도 아직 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일직선으로 그리고 양쪽으로. 아, 진짜 맛있다. 와, 튀김 진짜 맛있던 것 같아요. 새우튀김에 아무 소스 안 하고 그냥 소금만 뿌려 먹었는데도 진짜 맛있다. 또 다른 거 먹어봐야지. <laughs> 취한 것 같아 살짝. 어제 먹었던 텐동집이다. 여기 계란말이 진짜 맛있었는데. 어? 어, 와, 어제도 많긴 했는데 오늘은 완전 꽉 찼네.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달지 않고 약간 한국식 계란말이 느낌이라. 아, 오케이. 먹어야겠어. 또 새우랑 계란말이 먹겠습니다. 계란을 빵 안에 넣고 팔아? 아, 말 되네. 햄버거 같겠다. 이거 먹어봐야지. 오, 사람 꽉 찬 것 봐. はい、こんにちは。あ、これ一つ。
ああ、よんひゃくえんね。
え、これ一つ。
今お召し上がりね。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ななひゃくえんね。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さんびゃくえんのお返し。
There. 아, 오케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나 또 새우튀김 먹는데? <laughs> 그리고 이건 계란말이 빵. 잘 먹겠습니다. 계란말이 빵은 처음 먹어보는데? 아, 소스가 발라져 있네. 오케이. 음, 맛있다. 튀김이랑, 튀김은 뭘 해도 다 맛있긴 한데, 요, 뭐야 이게? 헤이, 이게 뭐야? <gasps> 와우, 꼴뚜기 아니야, 꼴뚜기? 이게 내 마지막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배가 부르고 제대로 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내 거 익혀주고 계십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먹어도 되는 거 맞지?
알 아니지 이거? 뭐지 이거? 알은 아닌 것 같고. 음, 먹을만하네. 그냥 오징어 맛이에요. 오징어 맛. 오징어 안에 내장 다 빼고 약간 쌀밥 채운 것 같아. 밥은 아닌데 뭔가 채웠어. 음, 맛있네. 음, 미국 애들 주면 기겁하겠다. 왜냐면 제가 제 동료들 타코야끼도 안 먹거든요. 그 속에 문어 들어갔다 그래서. 그래서 몰래 먹였는데 알아차렸어. 진짜 맛있다고 먹긴 했거든요. 근데 다시는 안 먹겠다고. 맛있다. 이렇게 이렇게 아, 내 얼굴이 보이긴 보여요? 이렇게 해서 니시키 시장 탐방은 끝났고 바로 앞에 애플 매장 있거든요. 어제 애플 매장 가서 필요한 거 산 게 있는데 그게 나한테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가서 다시 환불하고 키요미즈데라를 갈 것 같습니다. 키요미즈데라 속으로 들어가진 않고 그냥 거기 그 거리 상품점만 돌아다니고 올 것 같아요. 그냥 그 거리 분위기 보려고 다시. 음. 어. <laughs> 강 아래는 이렇게 평화로운데 저쪽 다리 쪽은 사람들이 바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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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What? <laughs> 사람들이 오이를 하나씩 물고 다니는데 나도 오이 먹고 싶다. <laughs> Oh my god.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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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거 뭐야? 나도 군것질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사백 엔. はい、こんにちは。あ、これ一つください。はい。あ、コーンください。はい。
음, 아, 좀 살겠다. 진짜 사람이 많아도 너무 많아서 키요즈미라에 갈 생각도 없었지만 그 근처까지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거기까지도 못 갈 것 같고 그냥 기념품이나 구경하면서 내려가는 걸로 해야겠다. 저 오이를 나도 먹어보고 싶긴 한데 줄이 너무 길단 말이지. 저 아까 그 사람들이 먹던 오이가 뭔지 알아냈습니다. 왜냐면 교토가 절임 채소, 츠케모노 이런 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이를 그런 식으로 만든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먹어보려고 줄 섰는데 안타깝게도 다 팔렸더라고요, 제 앞줄에서. 그래서 먹어보지 못했지만 대충 무슨 맛인지는 감이 잡힌다. 아무튼 지금 기요즈미데라에서 좀 멀어지니까 사람이 많이 없네 이제. 이렇게 세 개만 사면 될 것 같다. 불닭이 웬 말이야. 여기가 로손이거든요. 로손. 근데 일반적인 로손이랑 다른 로손 스토어라 그래서 되게 작은 마을에만 있는 곳인데 어떻게 또 이런 게 있어? 이 작은 소도시 로손 스토어에 이것도 먹어야지. 근데 전자레인지가 있는지 모르겠다, 호텔에. 카모강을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제가 있는 숙소가 나와서 카모강을 보면서 숙소로 가려고요. 오른쪽이 카모강이고 제가 가고 있는 쪽은 산책로입니다. 어어. 여기 자전거 타지 말라고 돼 있었는데 자전거는 밑에서 타야 되는데 닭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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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지도 않아. 일로 쭉 가다 보면 저희 숙소가 나옵니다. 어, 내 숙소 다 왔는데 벌써? 오, 저기 보면 교토타워 보여요. 교토타워. 아, 맞다. 그리고 나 빨래해야 된다. 근데 세탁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호텔에. 원래 있으면 있다고 표시가 있는데 아무 표시가 없어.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이제 빨래를 하러 가야지. 한 개면 충분하고. 빨래하는데 물어보니까 일 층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설마 이거 건조기 없는 거 아니지? 건조기 있지? 내가 속옷을 한 거의 많이 더 갖고 왔으니까. 여기 보니까 wash and dry regular less wash dry more 육백 엔? 육백 엔을 내면 wash도 되고 드라이도 되고 총 두 시간인 거지. 그러니까 한 시간에 이렇게 wash 한 시간, 드라이 한 시간인가? 이렇게 헷갈리게 돼 있어.
어, 세제, 세제. 아, 세제 내가 넣지, 여기다가. 혹시 모르니까 세제. 내가 이게 첫 번째면은 less로 했을 텐데 첫 호텔에서 건조기를 내가 총 한 시간 반을 했는데도 완벽히 안 말랐어. 그러니까 육백 엔 넣고 regular로 해야 될 것 같아. 이래서 일본은 동전이 필요해. 아, 아까 시장에서 동전을 너무 많이 썼어. 동전이 없어. 이제 삼백 엔밖에. 동전 바꿔야겠다, 게임장 가서. 그러니까 육백 엔을 내면 알아서 해주는 거지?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눌렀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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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Ready to start 이래, ready to start. 뭐야? 왜 안 들어가? 돈이 안 들어가. 무료인가 봐. 돈이 안 들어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아, 오케이. 이거를 눌러야 돼. 내가 처음에 이거를 눌렀어요. <laughs> 말도 왜 이래. 이거 누르고 돈을 넣어, 이제. 무료일 리가 없지. 이, 삼. 아, 무슨 빨래를 육천 원이나 내고 해. <laughs> 그 다음 어떻게? 돈 넣고, 돈 넣으면 어떻게 그 다음? 비밀번호 내가 정하는 거야? 그 다음은 뭐 하는 거야? 돈 넣고. 어, 오케이. 그래서 이제 두 시간이 남았습니다. 느낌상으로는 wash 한 시간, 드라이 한 시간. 그리고 끝나면 내가 비밀번호를 쳐야지만 이게 열리는 것 같아. 맞겠지? <laughs> 오케이, <laughs> 맞을 것 같아. 굳이 내가 워싱머신에서 꺼내서 드라이어에 안 넣어도 돼서 그건 편한 것 같은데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으로부터 두 시간 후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후면 빨래도 되고 건조도 된다 이 말이지? 비밀번호 치면 되고. 오케이, 나 갑니다. 빨래 가지러 가는 파션 똑같아요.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안 말랐어. 다 안 말랐어. 아, 다 안 말랐어, 역시. 아, 진짜 안 말랐어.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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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 하는 거야? 아, 잘못 눌렀네. 젖었어요. 네, 잘못 눌러서 다 젖었어. 이걸 어떻게. 젖었어. 젖었어. 내가 말했지, 이거. 이거, 이거 완전 쓰레기라고, 이거. 일본 건조기 버튼 잘못 눌렀어. 아니, 일 분 동안 누르게 왜 만들어놨냐고. 건조기 겨우 해서 말렸는데 내가 젖게 만들었어. 이걸 어떻게 말려? 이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말려? 탈수를 해야지. 내 생각엔 저거 절대 안 말라. 왜냐면 제 친구 일본 놀러 왔을 때 그 친구가 운동복 상의 하의 한 개씩 넣었다 그랬거든요. 근데도 안 말랐다 그래서 삼십 분 해서. 밥 먹으려 그랬는데 젓가락 안 줬어 얘네. 젓가락을 당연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제가 와서 확인해 보니까 물이 젖은 상태에서 따뜻하게 말랐더라고요. 그리고 동전이 없어서 카운터 가서 바꿔왔고 포크도 받아왔습니다. 프론트 가서. 오케이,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오케이, wash dry less 오백 엔, 오천 원. 오. 이게 일본에서 지금은 모르겠는데 한때 유행했던 이천 원짜리 도시락이라고 하더라고요. 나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키나와엔 없어요 이거.
사업들 안 하시나? 예, 저기 사업 잘 돼요?
얘 뭔지 모르겠네.
아, 저 죄송한데 지호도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지호도 지금 약간 그지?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섭섭하게 들어요.
음,
근데 진짜 되게 열심히 해요. 진짜 열심히 하죠, 그죠? 진짜 농담 아니고 되게 열심히 해요.
맛있다.
칭찬한다. 내가 내가 하하 칭찬 잘 안 하잖아. 근데 얘 요즘 놀면 뭐하니?
아침마다 갔던 오키나와 벤토집이랑 메뉴 구성이 비슷하다. 맛있겠다.
<laughs> 음. 보여드리기 좀 그렇지만 건조가 역시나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옷을 다 널브러뜨리고 말리고 있어요. 어어 어어 어어. 얘네들은 안 빤 것들, 깨끗한 것들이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일 아침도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으니 일찍 쉬어야지.
一つ一つ消えてゆく。オフィス街の窓明かり、ヒールの音も潜めて、あなたに会うために足早に歩くの。薬指のリングより人目忍ぶ恋選んだ。強い女に見えても心の中いつも切なさにさにさに Oh no, 罪な二人ね But no 離れられない。 Oh yes, このまま愛されたい。 Oh, oh, oh no, loving you is not right But no, don't take me home tonight. Oh yes, so baby won't you hold me tight.